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 강좌는 이천십오 학년도 합격을 위한 편입수학 공식에 대해서 배워보는 강좌입니다. 자, 이에 앞서 편입수학의 특징 세 가지로 분류되어 있는데요. 편입수학의 특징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가 되셨을 때 편입수학 공식에 대한 활용 특강도 더욱더 쉽게 접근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럼 편입수학의 특징 첫 번째, 고등수학과 편입수학은 다르다. 제가 이렇게 적어놨죠. 아시다시피 고등수학은 삼 년 동안 배워야 되는 수학이잖아요. 하지만 편입수학은 일 년 만에 완성해야 되는 강좌입니다. 따라서 목표한 대학이 높을수록 편입수학은 빠른 시작이 중요하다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편입수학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미분과 적분이다. 자, 편입수학의 전반적인 커리를 제가 네 가지로 분류해 놨는데요. 이 미분과 적분이 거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따라서 미적분이 정확히 이해되셨을 때 다변수 미적분학과 공학수학도 훨씬 쉽게 배울 수 있으시겠죠. 자, 다음 세 번째, 편, 미분과 적분은 공식이 반이다. 자, 편입수학은 학문이 아니기 때문에 어, 편입수학에 대해서 정확한 정답을 고르시는 게 중요합니다. 따라서 공식에 대한 충분한 배경 지식을 이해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미분 적분이 훨씬 쉽게 접근이 가능할 것이고, 그 다음 다변수 미적분학, 공학수학도 더욱더 쉽게 접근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특히 목표한 대학이 높을수록 공학수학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따라서 이천십오 학년도 편입수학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에게 편입수학 공식 활용 특강은 정말 중요한 강좌입니다. 이 네 강좌가 편입 합격의 탄탄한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편입수학에 꼭 나오는 미분의 삼각함수 부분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 삼각함수의 기본 공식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요. 음. 자, 기본 공식이라고 되어 있죠. 자, 거기에 이제 프린트를 보시면요. 암기할 때 주의하세요 이랬습니다. 됐죠? 그래서 편입수학의 거의 대부분의 공식은 사인보다 코사인이 메인 공식이다. 이 말은 뭐냐면 거의 코사인이 메인 공식이다 줄그시고요. 어, 공식을 외우실 때요, 사인보다는 코사인이 중요하다는 설명입니다. 알았죠? 외우실 때요. 암기할 때. 알았죠? 암기할 때는 코사인이 중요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돼요. 알았죠? 암기할 때.
자, 그러면 이제 거기 표가 하나가 있습니다. 알았죠? 그래서 이 표는 당연히 외우셔야 돼요. 암기하셔야 됩니다. 알았죠? 예, 암기하셔야 되는 표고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좀 정, 정리해드리면 사인이 있고요. 자, 다음에 코사인이 있죠? 그 다음에 탄젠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 도, 그 다음에 삼십 도, 사십오 도, 그 다음에 육십 도, 구십 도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됐죠? 자, 그래서 영이랑 구십은 지금 어때요? 프린트에 없죠? 이제 좀 추가적으로 외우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알았죠? 그런 것들도 하나 다 추가적으로 한번 적어 놔 보시고요. 자, 그럼 영일 때, 사인 영이죠? 영입니다. 알았죠? 값이요. 우선 외우셔야 돼요. 알았죠? 그 다음 삼십일 때는요. 자, 이분의 일. 사십오일 땐 이분의 루트 이세요. 그 다음에 육십일 땐 이분의 루트 삼이고요. 그 다음 구십일 땐 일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코사인 영은요. 코사인 영일 땐 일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이. 외우셔야 됩니다. 예, 외우셔야 이해가 되시고요. 이제 왜, 왜 그렇게 외우는지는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알았죠? 예, 제 수업 아시겠지만. 자, 그 다음에 탄젠트는요, 영이고요. 여기는 루트 삼분의 일이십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여기는 일이시고요. 여기는 루트 삼이고요. 여기 이제 보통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쓰셔도 되고요. 알았죠? 아니면 이렇게 무한대로 쓰셔도 됩니다. 여기 무한대라는 기호입니다. 알았죠? 무한대. 자, 그럼 이 표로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우선 딱 느낌 보셔야 됩니다. 얘네 숫자들이 왜 이렇게 되는지 외워야 되니까, 알았죠? 예, 설명을 드려보면 영이잖아요. 그죠? 사실은 이게 그냥 영이 아니고요. 이분의 영이라고 보시면 돼요. 됐죠? 이분의 영. 그러면 이분의 영이죠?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이죠? 맞죠? 루트 이, 루트 삼이잖아요. 그럼 여기도 어때요? 사실은 루트 영인 거로 보시면 됩니다. 됐죠? 이렇게. 그다음 여기는 어때요? 루트 일이고요. 그 다음에 루트 이, 루트 삼. 분모 이는 계속 그대로 가고 있죠. 예, 그 다음에 일 보세요. 여긴 몇이냐면 사실은 이분의 루트 몇이에요? 루트 삼 다음엔요. 그래서 루트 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러면은 쉽게 외우실 수 있습니다. 알았죠? 그럼 루트 사가 몇이죠? 이게 이기 때문에. 맞죠? 그럼 이랑 이랑 약분하면 당연히 일이 나오지 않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코사인은요. 잘 보세요. 이제 요거는 순서가 있는데요. 사인은 어때요? 이렇게 어때요? 증가하는 방향으로 있습니다. 알았죠? 예, 증가하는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됐죠? 근데 코사인은요, 반대로 거꾸로 어때요? 이렇게 되는 방향이에요. 알았죠? 예, 됐죠? 이렇게 커지고요. 얘는 이쪽으로 커지는 방향이 됩니다. 거꾸로 썼죠. 그죠? 그러니까 얘와 얘는 사인과 코사인은 반대입니다. 알았죠? 예, 외우실 때요. 반대로 외우셔야 됩니다. 반대.
이쪽은 어때요? 숫자가 영, 일, 이, 삼 이렇게 가지면 어때요? 여기는 일이잖아요. 그럼 일이면 얘죠. 예, 일이면 당연히 요거니까 얘가 이분의 루트 사, 루트 삼, 루트 이, 그 다음에 루트 일, 그 다음에 루트 영으로 보신다. 이런 뜻이에요. 알았죠? 떨어지고 있죠. 얘는 증가하고 있고요. 알았죠? 이렇게 보시는 거. 반대로는 어때? 이렇게 커지고 있다라는 표현법입니다. 알았죠? 그래서 저는 외울 때 이걸 이렇게 외우게 해요. 사인은 뭐냐면 쌓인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예, 외우세요. 이렇게. 쌓인다. 어, 무슨 말인가요? 사인이잖아요. 발음으로, 발음으로. 사인, 쌓인다. 사인, 사인. 알았죠? 이렇게 외우시고요. 코사인은 저는 이렇게 가르쳐요. 콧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콧물. 콧물은 뭐예요? 그죠? 코사인이죠. 코. 그래서 어때요? 콧물은 떨어지죠. 그러니까 어때요? 숫자가 작아지고 있고요. 얘는 커지고 있습니다. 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알았죠? 그 다음 탄젠트. 탄젠트에서는 요걸 외우셔야 됩니다. 예, 탄젠트에서는 중요한 게 요거죠. 얘를 외우셔야 돼요. 됐죠? 어, 고등학교 때 배우셨겠지만 유리화 하시면 안 돼요. 알았죠? 예, 유리하면 삼분의 루트 삼이죠. 그렇게 외우지 마시고요. 삼십은 탄젠트 삼십은요. 루트 삼분의 일이구나. 그럼 어때요? 요 일이 여기로 옵니다. 됐죠? 이렇게 외우세요. 암기할 때. 그 다음 여기는 루트 삼이구나. 이렇게 외우셔야 됩니다. 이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 값을 모르시면 안 돼요. 정말 헷갈리실 거예요. 알았죠? 그러니까 잘 해놓으셔야 됩니다. 알았죠? 그래서 이렇게 외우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영, 그 다음 어때요? 루트 삼분의 일이죠? 그 일을 그대로 쓰시고요. 루트 삼도 이쪽으로 그대로 쓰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탄젠트 구십은요? 그땐 무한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기호가 무한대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됐죠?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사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각도를 봐보실래요? 영이에요. 각도가 왜 들어오죠? 그냥 각도로 기억하세요. 알았죠? 지금은요. 알았죠? 영, 그 다음 뭐야? 삼십 도, 그 다음에 사십오 도죠? 그 다음에 육십 도, 그 다음에 구십 도세요. 느낌 오시죠? 무슨 말이에요? 간격 삼십 도죠? 삼십이죠? 간격 십오, 간격 십오, 간격 삼십 이렇게 외우세요. 알았죠? 예. 아, 이렇게 요 간격으로 움직이는구나. 그렇게 외우시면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알았죠? 이렇게 삼십, 십오, 십오, 삼십 이렇게 외우시고요. 그럼 그 각도에 대해서 이제 값들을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다시요. 그러면은 다시요. 사인 연습할게요. 됐죠? 코사인. 탄젠트가 있습니다. 됐죠? 자, 영 도고요. 그 다음에 삼십 도라 그랬죠? 예, 사십오 도, 그 다음에 육십 도, 그 다음에 구십 도가 있습니다. 됐죠? 이렇게. 그럼 사인 영은 몇이에요? 영이라고 했죠, 제가. 맞죠? 영. 그러니까 이게 영이에요. 그냥 이분의 영으로 봐도 된다 그랬어요. 이분의 영인데 뭐야? 루트 영이죠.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 몇이죠? 이분의 루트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사인데 몇이에요? 루트 사이 이분의 루트 사는 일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 어때요? 거꾸로 쓰는 거죠. 반대. 맞죠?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이, 그 다음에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영 이렇게 됩니다. 알았죠? 그럼 보세요. 여기 잘 보세요. 가운데 요 숫자가 있을 거예요. 맞죠? 요 숫자는 어때요? 사인과 코사인의 센터 값이죠. 보이세요 지금요? 보세요. 사인과 코사인의 어때요? 얘네들의 가운데 값이죠. 사십오 도가요. 영, 삼십, 육십, 구십 두 개씩 두 개씩 있잖아요. 사십오 도잖아요. 그 가운데 있는 거는 똑같습니다. 그렇게 외우시는 것도 좋으세요. 사인 사십오와 코사인 사십오 센터 값은 똑같구나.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알았죠? 탄젠트는 얘로 외우시면 되니까 일로 됐죠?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이거는 지금 딱 보시면서 음, 인강으로 보실 때도요, 어, 딱 멈춰놓고요, 확실하게 딱 외우시면 좋으세요. 그래서 이거는 제일 중요한 게 요거죠. 사인 육십 도 그러면 바로 이게 나오셔야 돼요. 알았죠? 코사인 삼십 그러면 얘가 나오셔야 되고요. 탄젠트 뭐 예를 들어 육십이다 그러면 얘가 나오셔야 돼요. 그거를 딱딱 말할 줄 아셔야 돼요. 정확하게. 그래야지 안 헷갈리시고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됐죠? 음. 자, 그렇게. 자, 그러면 먼저 이걸 외우셔야 돼요. 그러면 그거 외우기 전에 또 요게 있었죠. 보세요. 영 도, 그 다음에 삼십 도, 그 다음에 사십오 도, 그 다음에 육십 도, 구십 도라는 게 있죠. 예, 이렇게. 자, 그러면 도로, 지금 도라고 돼 있잖아요. 예, 도를 뭐라고 그러냐면 수학에서 육십 분법이라고 불러요. 알았죠? 육십 분법. 자, 옆에다가 이제 필기를 좀 해놓으세요. 육십 분법이라고 부릅니다. 됐죠? 도는 육십 분법. 자, 그럼 선생님, 육십 분법 말고 다른 법칙이 있습니까? 네, 있어요. 뭐냐면 그게 바로 호도법이라는 거예요. 알았죠? 호도법입니다. 호도법. 음. 호도법은 뭐냐면 이렇게 하세요. 어, 쉽게 얘기해서 호도는요, 호도, 요걸 파이라고 있습니다. 알았죠? 예, 피읍자처럼 보이시죠? 피읍자처럼, 맞죠? 파이. 그래서 파이라고 읽으시면 돼요. 됐죠? 파이고요. 처음 배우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자세히 설명드려요. 알았죠? 그러니까 호도파이라고 외우시면 돼요. 호도파이 먹는 거 아시죠? 예, 그렇게 기억하시면 좋으세요. 알았죠? 그럼 따라서 영은요, 이제 요거는 외우셔야 됩니다. 영은 어때요? 영이고요. 바꾸면요. 삼십은요, 육분의 파이라고 외우셔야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얘는요, 사십오는요, 사분의 파이고요. 육십은요, 삼분의 파이. 이거 암기는 기본이세요. 예, 암기를 못 하시면 안 돼요. 그걸 이제 주변 그 배경 지식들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알았죠? 그 다음에 얘는요, 이분의 파이입니다. 됐죠? 이렇게 외우셔야 돼요. 됐죠? 자, 그러면 다른 각도들도 있습니까? 그러면 얘만 있진 않아요. 예, 이제 요거 한번 봐볼게요. 그래서 더 추가적으로 가면요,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구십 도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백이십 도라는 게 있습니다. 됐죠? 이것도 필기 잘 해놓으세요. 백이십 도. 그 다음에 백팔십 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백칠십 도가 있고요. 이백, 어, 이백칠십 도 할까요? 네, 이백칠십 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백육십 도가 있습니다. 됐죠? 이렇게. 그래서 백이십 도는 뭐로 바꾸냐면, 백이십 도는 어, 이렇게 되죠. 삼분의 이 파이라고 바꾸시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 백팔십 도는요, 파이라고 외우시는 거예요. 됐죠? 이렇게 파이예요. 백팔십 파이. 그래서 뭐냐면 이 모든 육십 분법과 호도법을 바꾸는 툴이요. 툴이 얘 갖고 하시는 거예요. 알았죠? 요거 갖고 하시는 겁니다. 됐죠? 요거 갖고 만들어가는 거예요. 알았죠? 그러니까 파이가 백팔십이는 거는 기본적으로 외우셔야 됩니다. 알았죠? 파이가 백팔십이구나. 자, 그럼 어때요? 백팔십이니까 요거는 당연히 삼분의 이고요. 이, 이, 이백칠십 도는요? 얘는 이분의 삼 파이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삼백육십 도는요, 얘의 두 배 같지 않으세요? 백팔십의 두 배면 파이도 두 배일 거 아닙니까? 맞죠? 그래서 얘는 이 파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됐죠? 이렇게. 자, 그래서 요것들을 기본적으로 암기를 다 하셔야 돼요. 알았죠? 음. 자, 다시요. 설명. 그래서 만약에요, 이럴 수 있죠. 이게 외워지시기만 하면요. 삼십일 때는 육분의 파이잖아요. 맞죠? 예, 삼십일 때는 육분의 파이. 삼십이잖아요. 그럼 육분의 파이죠. 육분의 육을 썼습니다. 됐죠? 파이는 그대로 썼고요. 됐죠? 그럼 육십일 땐 뭘 썼어요? 삼을 썼죠? 이렇게 외우시면 좋으세요. 그래서 바로바로 연습해야 되니까. 됐죠? 삼일 땐 육, 육일 땐 삼이세요. 알았죠? 그 다음에 사일 땐 뭐예요? 사십오다. 사 쓰시면 되네요. 사십오. 그 다음에 파이가 백팔십인 거 외워두시면, 알았죠? 요거 외워두셨으면, 이거 노트 필기 따로 해놓으셔야 돼요. 알았죠? 파이가 백팔십인 게 외워지셨으면 어때요? 구십일 때는 당연히 어때요? 얘의 그냥이에요? 절반이에요? 그쵸? 파이의 절반 친 거 맞죠? 이게 절반이니까 절반이죠. 그죠? 절반. 그 다음에 얘 입장에서 얘는 어때요? 그쵸? 얘는 두 배죠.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잘 안 외워지는 게 이 두 개일 거예요. 백이십 도하고 이백칠십 도. 이거 외우셔야 되니까요. 예, 당연히. 됐죠? 요거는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삼분의 이가 있고요. 이분의 삼이 있네요. 그죠? 예. 그럼 얘의 뒤집어 놓은 숫자네요. 맞죠? 이렇게. 그러면 삼분의 이가 커요? 이분의 삼이 커요? 삼분의 이가 이분의, 이분의 삼보다 작죠? 얘가 작죠? 그럼 어때요? 백이십 도. 이백칠십 도보다 작은 각도죠? 백이십 도일 때는 삼분의 이 쓰시고요. 이백칠십 대는 큰 거, 이분의 삼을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알았죠? 음. 자, 그럼 예제. 뭐 예를 들어 이렇게 할 수 있죠. 만약에 뭐, 어, 육분의 오 파이는 육분의 오 파이는 몇 도냐 이렇게 물을 수도 있겠죠. 그죠? 몇 도냐 이렇게 물을 수도 있습니다. 됐죠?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육분의 파이가 몇이에요? 외웠잖아요. 그죠? 이게 육분의 파이입니다. 육분의 파이가 몇이에요? 육분의 파이가 삼십 도 맞죠? 예, 삼십 도입니다. 됐죠? 그럼 걔에다가 이렇게 곱하면 바로 도가 나오게 돼요. 알았죠? 그럼 삼, 오 몇이에요? 그쵸? 백오십 도 이러시면 됩니다. 괜찮죠? 음, 그럼 외우셔야 돼요. 이게 외워져야지만 얘를 사용할 수 있겠죠. 그죠? 음. 다시 예제 하나 더.
어, 예를 들면 뭐 삼분의 칠 파이다 이럴 수도 있겠죠. 그죠? 자, 그거를 어때요? 도로 바꿔라. 됐죠? 도로 바꿔라. 그 정도면 충분하세요. 편입에서. 알았죠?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얘가 삼분의 파이가 육십 도 맞죠? 그럼 거기다 곱하는 거 아닙니까? 육, 칠에 몇이에요? 그죠? 사백이십 도. 육, 칠에서 구구단만 잘 하시면 돼요. 사백이십 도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는 것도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도와 파이가 왔다 갔다 하셔야 됩니다. 알았죠? 왔다 갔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도와 파이가 왔다 갔다 할 줄 아셔야 돼요. 도와 파이가 왔다 갔다 할 줄 아셔야 돼요. 자, 그럼 질문이요. 다시요. 그래서 제가 삼십 도 그러면, 알았죠? 육분의 파이시고요. 맞죠? 왔다 갔다 하셔야 돼요. 이 파이 그러면 몇 도죠? 보고 계셔야 되죠. 이 파이는 몇이에요? 삼백육십 도. 됐죠? 그 다음에 이백칠십 도 그러면 몇이에요? 이분의 삼이에요? 삼분의 이예요? 그렇죠? 이분의 삼 파이가 되겠죠. 맞죠? 그럼 만약에 사분의 파이 그러면, 맞죠? 몇 도예요? 사십오 도. 이렇게. 그래서 어떠냐면 이쪽에서 이쪽으로만 외우시면 안 돼요. 언제든지 왔다 갔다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수학은, 수학은, 어, 이런 공식들이 참 많아요. 어, 제가 이제 여러 번 얘기하지만 A는 B라는 게 참 많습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바꾸는 건 되게 잘하세요. 됐죠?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바꿀 줄도 아셔야 돼요. 항상. 그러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을 뭐라 그러냐면 이게 순방향이라고 제가 불러요. 알았죠? 순방향. 이것도 노트 필기 해놓으세요. 예. 근데 얘는 뭐냐면 역방향이죠. 수학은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알았죠? 예, 그런 것도 정리를 잘 해놓으십시오. 역방향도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순방향은 되게 잘하세요. 근데 역방향을 좀 어려워하시죠. 알았죠? 그러니까 이쪽으로만 외우지 마시고요. 반대로도 외울 줄 아셔야 된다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됐죠? 자, 그럼 호도법 육십 번에서 제일 중요한 건 키를 가지고 있는 건 백팔십 도가 파이라는 걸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